안녕하세요, 피치예요. <laughs> 오늘은 제가 캠핑님과 학교 탈출, 막장 탈출 맵을 할 건데요. 렉이 좀 심하죠? 잠시만요.
얼렉 심해요. 이거 맵 서버는 더 심합니다.
기다려봐, 기다려봐. 왜 이렇게 렉 심해, 이거?
아, 존나 심한.
천천히 가. 니가 읽어.
이제 곧 중학교에 입학하는 동시에 학교, 학교는 사라지리, 사라지라.
나와, 내가 읽을게.
사라, 사라진다.
내가, 내가 읽을게. 나와, 나와, 나와.
마지막으로.
다시 할게요. 이제 곧 중학교에 입학, 아니. <laughs>
나와라. 내가 이겼다.
이제 곧, 아, 저, 이제 곧 입학 진다.
마지막.
마지막으로 학교, 학교 동시에 이 학교는 사, 사라를 둘러, 둘러보러 여기 왔다.
시골에 있는 우리 학교는 인원이 일 학년 때부터 딱 여덟 명이었다. 이 학년 때 삼 이, 삼 이 전학하고 한 반이 사이던 학생은 오 반으로 하나 떠났는데 또 학교는 조용했다. 뚜뚜뚜뚜뚜. 그러다가 사 학년 태우가 실종되었다. 누구보다 착하고 밝은 친구. 뭐래? 역, 밝은 친구였기에 제작자 왜 이렇게 뛰었었어? 야, 그, 야, 표지판 무시하자 그냥. 아, 밝음장애. 발음도 똑바로 해야 그 발이 아니다. 그 발이 아니라니까.
뭔데?
그 발이다.
뭔 소리야? 발음 이거 맞아? 아닌가? 발음.
응.
음.
화살 한 개만 준비하면 스피드가 아!
아, 좀, 아, 그래, 세 명이서 하자. 한 명 더, 왜, 왜 나한테는 소요? <laughs> 왜 소를 시키냐?
아니 니가 니가 아니 소 죽이면 다이아 나온다?
죽어, 씨. 아, 진짜?
어, 내, 내 스크립트에선 그래. 다이아 깔아줘.
오, 야.
왜? 다이아. 아니 왜 다이아가 이쪽이야.
그냥 가, 그냥. 가, 가, 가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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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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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문이 막혔네. 꺼져라. 이걸로 못 때린다. 상자.
렉 너무 심해, 이거.
내가 스무스켜 스무해서 그런가. 아, 아니구나. 됐다. 일단 첫방. 이상한 피씨방. 교장실이래. 아, 우리 교장실 처음으로 턴다.
예, 다이아 도깨비.
어, 뭐야, 다이아 곡괭이. 여기에도 털어야지.
뭐 있냐?
바빠있다. 제이크가 또 있어. 제이크가
<laughs> 다이아 칼은 뭐냐? <laughs> 저 칼.
내가 꺼낸 거다.
어디서?
어? 니 뒤에.
다이아 칼과 다이아 곡괭이? 아, 뭐 하냐고.
니도 써!
아, 너는 진짜.
아, 너도 써. 우리, 우리 탈출맵 우리 좀 더 강해야 된다. 알지?
우리 좀 더 강해야 된다. 곡괭이 줘라, 곡괭이. 아니다. 곡괭이 나한테 있어.
니나, 나 뭐 들고 있는 거야, 이거.
아, 허니 버터칩.
뭐?
허니 버터칩. <laughs> 허니 버터칩이다. 넌 또 왜 허니 버터칩을 드노? 너의 허니 버터칩 때문에.
아, 몽사과다. 먹어야지.
어디냐? 이가 왜 이리 잠깐만.
이거. 자, 가자.
아니요?
아니야?
네. 아, 야, 여기 아니다.
됐다.
여기 다른 데다. 여기 철문 펴자. 여기 철문. 여기 에이, 여기가 혹시 끝은 아니겠지.
에이씨.
에이, 에이, 아니다, 아니다.
아, 캠핑아!
아, 왜?
망했다. 나 좀 봐라.
응? 왜?
이름표 따라와봐.
나 여기 있던데.
어, 다행이다.
나 여기
상자 뭐 있냐?
마인카트 있다. 아이, 설마 여기가 끝은 아니겠지.
설마.
에이, 그건 노잼이다. 아.
막장이니까 설마.
에이, 설마, 에이, 지금 다수가 몇인데.
어, 야, 한 방에 죽었어. 아야, 곡괭이로 쓰니까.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 왜 표지판이 존나 길어? 왜 이렇게 표지판이 길어?
그냥
표지, 야, 이거 표지판 봐라.
무시하고 가자. 오진다.
<laughs> 어, 진짜. 어, 저기 뭐 있다. 저기 뭐 있다. 가자, 가자.
뛰어, 뛰어, 뛰어. Yo moving, yo moving, yo moving, yo moving.
나 여우무빙 있다.
진짜로 어디?
지금 저기야.
이렇게 빠르나? 야, yo moving 잘못 썼나?
아니, 이거, 이거 양털을 부시라는데.
나 내가 부실게. 어?
뒤져라, 씨. 오, 엔드!
뭐?
엔디! 씨발, 노잼이다. 야, 왜 이리 노, 그래, 진심이다.
진심이냐? 텔포 좀.
텔포. 맞다, 나 너 터치 안 했, 아, 터치했구나.
텔포 좀 부탁해요.
알았어요. 텔포가 안 돼요. 없어요.
뭐 이동을 니를 시키냐?
<laughs> 됐어요.
무슨 됐다. 어디가 엔드야? 뭐냐?
엔드다, 너 죽어라!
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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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엔드다, 너 죽어라!
아, 진짜.
허니버터칩이다.
텔포 좀.
아,
<laughs>
알았어.
텔포 좀 부탁해요. 어?
텔포요 했습니다.
자. 자. 아, 그만. <laughs> 자. 지금 진짜 막장으로 표지판 안 넘고 넘어갔지만 캠핑님과 정말 즐겁게 했습니다. 자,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캠핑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그럼 안녕. 아!
바이.